저, 천사님.
왜 그래? 할 말 있으면 해.
그게, 그러니까 요즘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마운 분인데 염치 없이 또 부탁드릴 일이.
말해봐.
저번에 구해주신 트렁크가 있던 장소도 위험했지만 이번엔 좀 더 어려운 부탁을 드려도 될까 해서요.
언니 이야기가 하고 싶은 모양이네.
네. 언니랑 대사막 북쪽 지역을 탐사할 때 웬 무서운 괴물한테 습격을 당했고 저흰 흩어져서 도망쳐야 했어요. 전 흙먼지를 헤치며 자이온으로 돌아왔죠. 그 후론 만대장님의 명령으로 대사막엔 갈 수 없게 됐어요. 천사님, 언니는 살아있어요. 거기 고립돼 있을 뿐이라고요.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요. 거기서 언니를 데려와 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드릴게요.
카야, 그건... 좋아. 대사막 북쪽 지역이라고 했지?
네, 천사님. 덕분에 언니랑 다시 만날 수 있겠네요.
이분, 반응이 아주 선명한데 카야가 말하던 네이티브가 여기 도사리고 있는 게 아닐까?
성가신 괴물 같으니.
아담, 주변에 다른 위험 요소는 없어?
반응을 봐선 끼케야 장칭이 정도야. 이게 카야가 말하던 무서운 괴물인 모양이지? 뭐, 어쨌든 빨리 수색할 거 수색하고 빠져나가자고.
알겠어. 이 사람은...
아, 딱 봐도 scavenger인 것 같은데. 신원을 확인해봐.
알겠어. 아담, 메모리 스틱이 보존돼 있어. 아이디 확인.
반응을 보아하니 카라인 모양이네.
하, 씁쓸한 일이야.
뭘? 너도 이 사람이 살아있을 리는 없다고 생각했잖아. 현실이란 그런 거지. 그만 철수하자고.
천사님, 안녕하세요.
안녕, 카야.
덕분에 그럭저럭. 언니만 빨리 돌아와주면 좋을 텐데요. 천사님, 오셨네요. 그런데 언니는...
카야, 그러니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여기.
아, 이건 메모리 스틱이네요. 그렇다는 건...
맞아. 베이모스라는 네이티브를 처치하고 그 주변에서 회수했어. 원수를 갚은 셈 쳐줘.
그런가요? 복수라. 사실 알고 있었어요. 그 상황에서 언니가 살아있을 수는 없었다는 걸. 그래도 희망을 가져보려고. 뭐, 이게 다 제 현실 부정이었는지도 모르죠.
카야.
괜찮아요. 언니의 기억이라도 이렇게 돌아왔잖아요. 이제 정말로 같이 자매 고물상을 지킬 수 있겠네요. 다 천사님 덕분이죠. 앞으로도 찾아와 주세요.